가축분뇨 무단 배출 사태 이후 지난 3월 처음으로 시행된 악취관리지역. 1차 조사 결과 제주시 한림읍 등 11개 마을 양돈장 59곳이 지정됐습니다. 악취 방지 시설 설치를 강제하고 보다 엄격한 악취 허용 기준을 적용해서 축산 악취를 줄이겠다는 취지입니다. 이에 반발한 양돈 농가들이 악취관리 지역을 취소해달라며 낸 소송에서 제주도가 승소했습니다. 악취 민원이 1년 넘게 이어졌고 관리가 필요한 양돈장을 지정한 판단이 합리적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번 승소로 악취관리지역 추가 지정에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내년 3월까지 양돈장 106곳을 대상으로 2차 조사를 벌여 악취관리지역 추가 지정 여부를 결정하고 나머지 양돈장에 대한 3차 조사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흐름 속에서 악취를 내면서 이제 양돈 농가는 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악취 방지 시설을 설치하자 하면서 하는데 필요한 부분 관련해 가지고 행정에서.
다만 분기마다 실태조사가 이뤄지지만 현장 조사 인원이 4명에 불과해 충원이 필요하고 농가 스스로 악취 저감에 동참할 수 있도록 유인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지정함은 물론 지정이 취소될 수 있는 그런 지침을 마련하든가 아니면 법적인 부분을 마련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홍보를.
악취관리지역 지정이 고질적인 축산 악취 해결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가람입니다.